겜돌 친구들 안녕. 이번에는 출시 예정 신작 RPG 모바일게임 히어로즈 오브 크라운의 사전 예약 소식이야. 출시 예정일은 앱스토어 정보 기준 이천이십사 년 유월 십삼 일. 모험은 아직 끝나지 않았다. 차세대 블록버스터 RPG, 차세대 쓰리디 시네마틱 판타지 여정. 요렇게 요렇게 생긴 게임이구나. 아니, 캐릭터 완전 이쁜데? 초호화 혜택, 캐주얼하게 즐기는 즐거움. 다양한 종족, 환상의 모험과 끝없는 도전, 공정 경쟁, 개성있는 전략적 PVP 전투. 이 공식 사전 예약 페이지 링크는 영상 밑에 설명란과 고정 댓글에 적어놓도록 할게. 여기 있는 이 영상을 한번 볼까? 음, 뭐지? 꼭 액션 게임처럼 보이는데 아니잖아. 수집형 알피지잖아. 사전 예약은 각 스토어에서 할 수 있고 보상은 이렇고 저렇다네. 캐릭터 비비안 성기사, 아누비스 천계, 라인하르트 혼돈, 뮬란 운몽, 측천무후 측천무후, 나리스타샤 천상. 대략 요런 캐릭터들이 나오는 게임. 특징은 아까 봤던 내용들. 휴대폰 사전 예약은 없거나 아직 나오지 않은 것 같아. 구글 스토어, 앱스토어, 원스토어에서 각자 알아서 사전 예약을 등록하면 되겠네. 사전 예약만 해도 빛과 어둠 영웅 선택권 십 연뽑 오천 다이아 십만 골드, 거기다 무료 천뽑 기회까지. 여기까지 히어로즈 오브 크라운이라는 출시 예정 신작 RPG 게임의 사전 예약 소식이었어. 가기 전에 좋아요 좀 안 눌러줌? 안 눌러줌? 안 눌러주면 어쩔 수 없지 뭐. <laughs> 퇴.